안녕하세요 제이와 l 랭 n g 스 a 입니다 오늘은 일본 여행 전꼭 알아야 할 기본 인사 5 0 문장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하지메마시데. 하지메마시데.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니치와. 건니치와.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하요오 고사임스. 좋은 아침입니다. 오하요오 고사임스. 안녕. 오하요, 안녕. 오하요, 잘 지내세요. 오갱기 데스카, 잘 지내세요. 오갱기 데스카, 잘 지냅니다. 갱기 데스, 잘 지냅니다. 갱기 데스, 그럭 그럭저럭 지내요. 마하마하 데스, 그럭저럭 지내요. 마하마하 데스, 덕분에요. 아지메 마시데, 덕분에요. 아침에 맞이해. 처음 뵙겠습니다, 차은우입니다. 아침에 맞이해. 차은우です. 처음 뵙겠습니다, 차은우입니다. 아침에 맞이해. 차은우です. 차은우라고 합니다. 차은우도 무엇이 맛. 차은우라고 합니다. 차은우도 무엇이 맛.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좀お願いします. 잘 부탁드립니다. 요렇시고 お願いします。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고지락 꼬서 요렇시고 お願いします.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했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다. 감사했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단히 감사합니다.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천만해요.どういたしまして. 요どういたしまして 죄송합니다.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すみません. 미안합니다.ごめんなさい. 미안합니다.ごめんなさい. 대단히 실례했습니다. 대해 실례했습니다. 대단히 실례했습니다. 대 실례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실례 실례하겠습니다. 실례니다 실례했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잠시 괜찮을까요? 이 잠시 괜찮을까요? 이

천천히 말해주세요.ゆっくり 하나씩 ください 천천히 말해주세요, 천천히 말해주세요. 일본어는 아직 공부 중이에요. 일본어는 아직 공부 중이에요. 일본어는 아직 공요 일본어는 아직 공요 일본어는 아직 공어요 少しだけ話せます。いいえ、あみだ。わかります。いいえ、あみだ。わかります。あまりわかりません。あまりわかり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かりません。괜찮습니다。大丈夫です。괜찮습니다。 大丈夫です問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問題ありません. 문제 없습니다. 問題ありません. 네, 괜찮습니다. 하이大丈夫で 네, 괜찮습니다. はい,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해, 괜고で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해, 괜고で

네와 맞다. 그럼 또 봐요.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行ってきます 다녀오겠습니다. ]行ってきます 다녀오세요. ]行ってらっしゃい 다녀오세요. ]行ってらっしゃい 다녀왔습니다. ただいま。だ녀왔습니다ただいま。おそお세요おかえりなさい。おそお세요おかえりなさい。すごへっせよ。お疲れ様です。すごへっせよ。お疲れ様です。늘신세지고있습니다お世話になっております。늘신세지고있습니다お世話になっております。좋은하루보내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요. 실례하겠습니다. 실례いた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실례いたします. 처음 뵙겠습니다. 아지메마시데 하지메마시데. 처음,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니치와. 건니치와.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좋은 아침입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 おはよう. 안녕? おはよう.잘 지내세요? お元気ですか?잘 지내세요? お元気ですか?잘 지냅니다. 잘 지냅니다. 잘 지냅니다. 그럭저럭 지내요. 마마입니 그럭저럭 지내요. 마마입니 덕분에요. 아지매마시데 덕분에요. 아지매마시데 처음 뵙겠습니다. 차은우입니다. 아지매마시데차은우입니 처음 뵙겠습니다. 차은우입니다. 아지매마시데차은우입니 차은우라고 합니다. 차은우라고 합니다. 차은우도고申しま 잘 부탁드립니다. 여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잘 부탁드립니다. 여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저야말로 잘부탁드립니다こ지らこそよろしく 오네가이시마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했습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시다 감사했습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너무 아리가토고자이마스 대단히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너 이따시마시대 천만에요. 너 이따시마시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숨이 망생 미안합니다. 고민나사이 미안합니다. 고멘나사이 대단히 실례했습니다. 대단히 실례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실례하겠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잠시 괜찮을까요? ちょっといいですか잠시괜찮을까요ちょっといいですか今、お時間あ있으세요今、お時間ありますかお願いいしますこれをくださ

日本어는 아직 공부 중입니다. 조금만 말할 수 있어요. 조금만 말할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分かります。 이해합니다. 分かります。잘 모르겠습니다. 아まり分かりません. 잘 모르겠습니다. 아まり分かりません. 모르겠습니다. 감사합 모르겠습니다. 괜찮습니다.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大丈夫です. 문제 없습니다. 問題ありません. 문제 없습니다. 問題ありません. 네, 괜찮습니다. はい, 네, 괜찮습니다. はい. 大丈夫です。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에 고스아니이쪽은차은우 씨입니다. 이쪽은차은우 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とぺよ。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では、また。では、また。もんじょ하겠あ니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先に失礼します。だにょうげすみだ。行ってきます。

오늘 신세지고 있습니다. 오세완이 때ます늘 신세지고 있습니다. 오세완이 때ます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의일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의일 실례하겠습니다. 실례이다시마 실례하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지매 마시대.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치와 안녕하세요. 좋은 아세요니다오하세요고하하안녕하하하하요세요 잘 지내세요? 오, 인기ですか? 잘 지냅니다. 겐키데스. 잘 지냅니다. 겐키데스. 그럭저럭 지내요. 마마데스. 그럭저럭 지내요. 마마데스. 덕분에요. 하지메마시테 덕분에요. 하지메마시테. 처음 뵙겠습니다. 차은우입니다. 하지메마시테 차은우데스. 처음 뵙겠습니다. 차은우입니다. 하지매마시떼. 차은우です. 차은우라고 합니다. 차은우라고 합니다. 차은우と申します. 잘 부탁드립니다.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잘 부탁드립니다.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토 고사이마스. 감사합니다. 아리가토 고사이마스. 감사했습니다. 아리가토 고사이마시다. 감사했습니다. 아리가토 고사이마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너무 아리가토 고사이마스. 대단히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도이타시마시대 천만에요. 도이타시마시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스미마셍 미안합니다. 고멘나사이 미안합니다. 고멘나사이 대단히 실례했습니다. 대단히 실례했습니다. 대단히 실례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실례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실례니다 실례했습니다. 失礼しました. 실례했습니다. 失礼しました. 잠시 괜찮을까요? ちょっといちょっとい 지금 시간 있으세요? 今お時間がありますか? 지금 시간 있으세요? 오시간ありますか 부탁합니다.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お願いします. 이거 주세요.これをください. 이거 주세요.これをください. 한번더 부탁합니다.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한번더 부탁합니다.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천천히 말해주세요.

わかります. 이해합니다. 分かります.잘 모르겠습니다. 아마리 わかりません. 모르겠습니다. 아마리 わかりません. 모르겠습니다. 아りがとうござい 모르겠습니다. わかりません. 괜찮습니다. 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大丈夫です. 문제 없습니다. 問題ありません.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하이大丈夫で 네, 괜찮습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의 개고です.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의 개고です. 이쪽은 차운우 씨입니다. 고치라는 차움 선です. 은은こちらはチャウヌさんです。만나서반갑습니다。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ま서반갑습니다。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では、また。그럼또봐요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아りがとうござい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先に失礼します 다녀오겠습니다. 이ます 다녀오겠습니다. いってきます. 다녀오세요. いってらっしゃい. 다녀오세요. いってらっしゃい. 다녀왔습니다. 다다이마. 다녀왔습니다. 다다이마. おかえりなさい。おかえりなさい。すこえっさい。おつかれさまです。おつれさです。おつかれさまです。お世話になっております。ぬるしんせじごいっお世話になっております。おせわになっております。おうんはるぼねせよ。よ 良い一日を失礼하겠습니다失礼いたします失礼하겠습니다失礼いたします